네, 드디어 떴습니다. SK하이닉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일일까지 십칠 시까지 마감하는 공채가 드디어 떴습니다. SK하이닉스는 총 네 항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각 항목마다 천자로 구성이 되어 있던 것이 과거였다고 하면 이제는 육백 자로 바뀌었고요. 자기소개서의 항목 글자 수가 조금 더 어, 단축됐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SK하이닉스의 네 가지 항목의 경우는 다른 기업에 집어넣을 때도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소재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자기소개서 항목 이전에 직무 경험 기술서가 있습니다. 프로젝트, 공모전, 논문, 연구, 학습, 그리고 활동, 경험 등에 대해서 직무 기술서를 어, 간단하게 요약해서 쓰는 항목이 있겠고요. 이제 자기소개서 항목 쪽이죠. 바로 첫 번째, 직무 전문성을 꾸준히 노력했던 경험, 그리고 두 번째, 팀워크를 통해서 공동 목표를 함께 달성했던 경험, 바로 이건 인성적인 영역에서의 자기소개서 항목이랄 수 있겠죠. 세 번째죠. 도전적인 목표를 잡고 성취를 하고 끊임없이 끈질기게 노력했던 경험이 바로 세 번째 항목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항목은 이제 선택사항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선택사항이라고 되어 있는 것들 무조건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자, 나는 어떤 사람인지, 지원자는 어떤 사람인지 해시태그로 자신만이 갖고 있는 차별화된 강점과 그리고 개성을 표현하는 항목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기소개서 이전에 직무 기술서를 어떻게 작성해야 되냐, 바로 프로젝트, 공모전, 논문, 연구, 학습, 활동, 경험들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력에 있겠죠. 이것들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내역들을 이제 설명해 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개조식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문장으로 길게 늘어뜨리는 습니다, 습니다, 어미 같은 거 다 빼고요. 아주 간단하게 요약된 단어로 굉장히 치밀하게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가로치고요. 프로젝트라고 하면은 땡땡땡 프로젝트 이런 식으로, 그리고 활동은 어떤 어떤 capstone 프로젝트, capstone 디자인 공모전 또는 해커톤, 주제마다 조금씩 달라져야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프로젝트 공모전이라고 하면은 이제 활동명 어떤 어떤 프로젝트다. 어, 어, 여기서 보면은 이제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어떤 설명 있죠? 어떤 어떤 목적으로 어떤 배경 같은 것들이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어떤 소속으로 어떤 기관에서 이걸 주최했냐, 그리고 내 역할, 거기서 피엠이다, 프로젝트 매니저다, 아니면 거기서 어, 내가 회로 설계를 했다, 또는 아날로그 설계를 했다, 디지털 설계를 했다, 이런 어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역할을 간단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천자에 한정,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수많은 경험들을 넣기 위해서는 최대한 여러분들이 요약된 단어로 치밀하게 구성을 하셔야 되고요. 해당 항목의 경우는 사실상 면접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구체적으로 쓰실 수 없기 때문에 면접에서 딱딱딱 포인트를 잡고 물어보기 굉장히 좋은 항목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결과 같은 것들도 쓸 수 있겠는데요. 결과까지 쓰게 되면 여러분들이 천자를 다 어, 넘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 글자 수를 봐서 역할까지 다 끊어치는 거, 글자 수가 여유가 있다면 또는 부족하다면 거기서 좀 탄력적으로 맞춰주시길 바랍니다. 이제부터 자기소개서 항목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직무 전문성. 지원하신 직무 분야의 전문성을 키우기 위해 꾸준히 노력했던 경험에 대해서 서술해 주세요. 육백 자입니다. 육백 자. 어떻게 보면 육백 자는 굉장히 짧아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 자기소개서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직무에 대한 전문성을 꾸준히 노력했던 경험입니다. 직무 전문성이라고 하면 역량을 말하는 것이지 인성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협업이라든지 아니면 끊임없이 끈질기게 어떤 끈기라든지 이런 좀 애매모호한 단어들은 최대한 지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전공의 분야에서 뭐 troubleshooting 역량이라든지 아니면 도면 해석 능력이라든지 또는 도면 설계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실험을 기획하는 능력이라든지 실험 설계에 있어서의 에이부터 제트까지 기획 단계부터 시작해서 이것을 설계를 어떤 환경 통제를 했고 거기에 대한 어떤 결과치를 도출하고 거기서 어떻게 데이터 분석을 해서 여기서 어떤 결과치에 대해서 어떻게 반영했다, 이런 실험 설계 능력 같은 것들, 이런 테크니컬한 부분에, 부분에 대해서 서술해 주셔야 되지, 여기서 도전, 열정, 소통, 경청, 배려, 적극, 노력, 꼼꼼 성실, 주도란 이러한 모호한 단어들은 웬만하면 지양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괄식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어떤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두괄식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것을 가장 서두에 두괄식으로 표현하겠다는 게 바로 두괄식인 거잖아요. 경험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역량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역량이죠. 경험은 근거고요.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말하고 싶어하는 것은 바로 역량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가 아니라 저는 어떠한 경험을 통해서 어떠한 역량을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두괄식으로 포인트를, 직무 역량을 포인트를 잡아주셔야 돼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한 가지, 한 가지 소재로 선택해 주시고요. 여러 가지 소재를 남발해서 넣기에는 너무 글자 수가 적어요. 한 가지 소재에 대해서 깊이 있게 들어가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웬만하면은 자격증을 따는 그 과정 같은 것들을 이 해당 소재 쓰기엔 너무너무 아까워요. 자기소개서의 타격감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어떤 capstone 디자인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떤 어떤 역량을 난 강화할 수 있었다. 당시에 어떤 상황은 이랬었고 해당 프로젝트의 주제는 이거였고 목표는 무엇이었다. 거기서 나는 어떤 역할을 맡았었는데 그 과정 속에서 이런 테크니컬한 부분 자체가 매우 어려웠었고 이것을 어, 이것을 어떻게 어떻게 해결한 결과 어떤 결과치가 있었었다. 해당 경험에서 어떤 것을 능력을 확보할 수 있었고 이 능력을 통해서 지금도 꾸준히 어떻게 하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어, 이것을 더 강화하고 있다. 더 어, 어떻게 보면 이런 역량 자체를 더 날카롭게 더 담금질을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한 가지 소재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자기소개서 서술을 하시길 바랍니다. capstone 프로젝트라든지 공모전이라든지 아니면 인턴 경험이라든지 또는 외부 교육 이수를 통해서 했던 여러 가지 어, 사전 과제들, 이런 것들을 어, 소재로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 항목은 일단 이건 역량적인 질문인 거고요. 이제 두 번째는 바로 인성적인 질문입니다. 팀워크를 발휘해서 사람들과 연결하고, 자, 사람들을 연결하고라는 부분의 포인트를 잡으세요. 그리고 공동 목표 달성에 기여했던 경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자, 육백 자죠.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 어, 친구, 직장 동료, 그리고 협조를 이끌어내기 위한 본인의 행동, 행동의 결과와 느낀 점이 잘 드러나도록 작성해 주십시오. 여기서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것은 우리의 공동 목표가 무엇인지. 공동의 어떤 목표는 동일할 수 있지만 각각의 세부적인 어떤 부서 또는 작은 조직 단위에서의 목표는 조금 다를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같은 회사에 있겠지만 우리 회사의 어떤 궁극적인 비전과 목표는 동일하겠지만 부서 간의 목표는 조금씩은, 세부 목표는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케이피아이라든지 경력직의 경우는, 그리고 내가 어떤 역할, 맡은 역할에 대한 어떤 담당 업무에서의 세부적인 목표는 조금씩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상이한 목표 사이에서 어떤 정도 절충점을 찾아서 가장 우리의 공동적인 어떤 목표에 대해서 직결될 수 있도록 누군가는 마중물 역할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 연결성이라는 부분, 이것을 바로 포인트로 잡은 겁니다. 내가 뭔가 리더십을 통해서 이 사람들을 막 이끌었다, 이런 방법도 좋지만 리더형이 아니라 참모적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누군가가 리더십을 갖고 있으면 그 리더십 자체를 잘 이끌어내기 위해서 구성원들과 그 리더 사이에서의 가교 역할을 하는 그런 참모적 역할, 이런 부분을 포인트로 잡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어, 목표에 대한 해석 능력 같은 것들, 구성원적 관점에서의 어떤 목표에 대한 재정의를 수립해서 갖고 있는 힘을 최대한 많이 모았다라는 관점에서 서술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반드시 포인트로 들어가야 될 것은 바로 갈등입니다. 갈등. 갈등이라는 게 항상 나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자기소개서 쓸 때 이런 인성적인 영역들, 즉 협업 경험을 쓸 때 그냥 갈등은 딱히 없었었는데 우리가 갖고 있는 목표에 대해서 각각 역할 배분은 잘해서 우리는 목표, 공동의 목표를 달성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지루하게 서술하시거든요. 근데 갈등이란 건 생각해 봅시다. 갈등이란 것은요, 필연적입니다. 감정적 갈등만 갈등이 아닙니다. 현장에서는 생산과 그리고 품질이 서로가 갈등이 있어야 납기 내에 뛰어난 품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잖아요. trade-off 관계를 잘 절충해서 현장에서 원하는, 그 공장에서 궁극적으로 지향하고 있는 이런 생산성 있으면서도 높은 품질을 추구할 수 있는 이런 최적화된 현장을 만들 수 있는 것처럼 충돌과 이런 갈등 유형은요, 항상 나쁘다고 보면 안 됩니다. 경력이 없으신 분들은 뭐 capstone 디자인 프로젝트에서 나는 전기 쪽을 맡았었고, 뭐 같은 이제 구성원들 중에서 한쪽은 뭐 하드웨어 쪽, 한쪽은 예를 들어서 기계 쪽을 맡았었는데 서로간의 전공이 다르기 때문에 해당 목표를 바라보는 어떤 관점이 좀 다를 수 있잖아요. 나는 기계적 관점에서 이걸 보고 누구는 전기적 관점에서 보고, 이거는 전자적 관점에서 봤을 때 문제 해결에서의 어떤 방식과 수단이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성능 개선이라든지 troubleshooting을 하는 데 있어서 각각의 전공 영역에서 이 목표를 바라보기 때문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문제 해결의 스펙트럼을 넓힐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물론 충돌도 있지만, 하지만 이것은 굉장히 좋은 어, 아주 선한 생산성 있는 갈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각각의 전공의 영역 자체가 많이 차이가 나겠지만 이것을 바라보는 목표에 있어서 서로 간에 어, 전공에서 기술을 공유하고 거기서 나타날 수 있는 어떤 충돌 같은 것들을 절충하고 합의하고 조율하면서 우리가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각도의 다양한 스펙트럼에서의 문제 해결 방식을 우리는 도출할 수 있었다. 이런 구성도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바로 결국은 팔 대 공정, 다양한 전공들이 하나로 모여서 어, 최적화 공정을 만드는 팔 대 공정, 즉 반도체 공정에도 직결되는 부분이거든요. 결국 어, 전자, 전, 전기, 기계, 화공, 화학 등 다양한 분야의 친구들이 모여서 하나의 어, 완전한 자동화 공정을 만들어내는 이런 반도체 팔 대 공정을 구성하는 것들이 결국 어떻게 보면 다양한 영역들이 모여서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팔 대 공정, 반도체의 특성에도 굉장히 직결되는 소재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공동목표 달성했던 경험은요, 웬만하면 소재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감정적 갈등을 이제 주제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간의 어떤 역할과 목표, 그리고 전공적인 배경, 그리고 목표를 바라보는 관점에 있어서 자신이 갖고 있는 관점에서의 상위성을 포인트로 잡고 소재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갈등의 포인트를 잘 잡으셔야 되는데, 이 갈등의 포인트를 잡을 때는 무작정 여러분들이 소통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갈등 자체가 왜 일어났는지, 그리고 해당 갈등 자체가 일어난 문제 인식을 명확하게 하고, 그리고 이것을 해결하는 과정에 있어서 각자가 어떤 기준을 미리 수립을 한 거죠. 어, 우리가 서로가 목표가 동일하지만 우리가 이 바라보는 관점이 많이 다른데, 결국은 우리가 어떤 문제 해결 방식을 차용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이런 네 가지 원칙을 가져가자. 예를 들어서 원가 절감을 가장 잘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무엇이고, 그리고 어, 최단 시간 안에 생산성도 매우 중요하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프로젝트 기간을 어, 고려해 봤을 때 어떤 방식이 가장 어, 좀 생산성 있게, 좀 효율성 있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인지, 그런 것들을 미리 기준을 수립해 놓고 우리가 갖고 있는 제한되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선택을 해보자. 이런 기준 수립도 미리 어, 전제가 돼 있다면 되게 좋겠죠. 그래야지 조금 감정적 갈등 없이 객관적으로 서로가 납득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방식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회의를 하는 방식 자체를 바꿨다. 뭔가 하나 선택해야 되는데 그 선택에 있어서의 기준을 미리 수립했다. 이런 방식에서의 서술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도전적 목표, 그쵸? 성취를 해서 끈질기게 노력했던 경험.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 가장 필살기 경험을 넣으셨다면 필살기 이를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고 성취하기 위해 끈질기게 노력했던 경험에 대해서 서술해 주십시오.
목표와 목표 수립 과정, 그리고 수행 과정에서 부딪힌 어려움, 그리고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노력, 그리고 노력의 결과와 느낀 점이 잘 드러나도록 작성해 주십시오. 요즘은 트렌드가 결과치가 결국 어떻게 되냐 라기보다는 왜 그 방식을, 왜 그 문제 해결 방식을 차용했냐, 다른 방법도 많은데 왜 그 방식을 굳이 선택한 거냐, 이게 최근의 트렌드입니다. 면접에서도 요즘은 결과에서 결과치가 몇 퍼센트 나오는데 어떤 수치가 나오는데 이것도 되게 중요하겠지만 네가 이것을 문제 해결하는 방식에 있어서 다양한 방식도 많고 다양한 관점도 많고 굳이 왜 그 툴을 활용했냐. 소재 같은 경우는 프로젝트 경험도 괜찮고요. 그리고 인턴에서 여러분들이 받았던 어떤 미션들, 수행 과제 같은 것도 괜찮고, 그리고 경험이 너무 없다면 학창시절 때 했던, 어, 대학교 학창시절 때 했던 여러 가지 수행 과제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 인성적으로 풀지 마세요. 이거는 이거는 역량 항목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제가 두 가지 조심하라고 했죠. 두 가지. 그렇죠? 저는 어떤 어떤 경험을 통해서 어떤 목표를 잡고 이것을 해결하는 과정 속에서 어떤 능력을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에 어떤 상황이 있었고 어떤 목표가 있었었는데 저는 어떤 역할을 맡았었습니다. 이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어떤 문제 해결 방식을 차용했었는데 해당 문제 해결 방식을 차용한 이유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어려웠던 난관이 있었었고 이것을 해결하는 과정 속에서 어떻게 어떻게 진행한 결과 어떤 수치적인 정량적인 결과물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걸 통해서 어떤 어떤 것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 통해서 해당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어떤 어떤 직무 지원자로서 어떻게 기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쓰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중요한 건 어, 실패했던 경험 써도 됩니다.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색깔들, 다양한 스펙트럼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성공 경험도 괜찮겠지만 해당 소재 자체가 유효한 경우 실패 경험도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차용하시길 바랍니다. 왜 실패했었고 그 실패한 이유를 명확하게 알고 어떻게 보완을 해야 될지 안다고 하면은 그것은 오히려 여러분들이 강점이 될 것입니다. 반드시 어렸던 난관 또는 실패했던 요소들 반드시 써주시길 바랍니다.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가 왜 재미가 없냐면 바로 이런 것들 때문입니다. 즉, 꺾으세요. 성공한 다음에 실패로 곤두박질 쳐주든 실패한 다음에 성공으로 쳐 올리든 간에 꺾으세요. 알겠죠? 그래야지 자기소개서 어느 정도 높낮이가 있고 frequency가 보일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일 번 항목과 굉장히 비슷한 항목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해시태그죠. 자, 선택사항이라도 있어요. 안 쓰는 경우도 많은데 그건 굉장히 잘못한 겁니다. 차별화를 한다고 하잖아요. 맨날. 자기 자신을 어떻게 좀 차별화해서 이 취업에서의 어떤 난관을 어떻게 뚫을까? 즉, 기존 플러스 알파가 바로 차별화란 말이에요. 그렇죠? 기존에 남들이 다 하는 걸 하는 게 아니라 플러스 알파로 나아가는 게 이게 바로 차별화 아닙니까? 차별화. 면접에서 또 물어볼 겁니다. 왜 당신은 이 해시태그를 선택하게 되었냐? 회사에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도움이 될 것 같냐? 또는 어떻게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것들을 얘기할 것 같은데요. 특별한 가치관, 개성, 강점이라고 했잖아요. 이거는 인성을 물어보는 겁니다. 역량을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반드시 어, 자기가 지원한 분야에 대해서 최적화가 되게끔 설계하려고 너무 노력은 하지 마세요. 이건 이거 자체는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려고 하는 것인지 이 직무와 얼마큼 맞는지 안 맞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역량에서의 척도가 아닙니다.
어느 정도 인성의 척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웃음 바이러스, 든든한 오른팔이 될 수 있다. 샵, 뭐 든든한 오른팔. 누군가 리더를 맡았었을 때 해당 리더와 구성원들의 연결성을 좀 강화시켜줄 수 있는 리더에서의 든든한 오른팔이 나의 어떻게 보면 해시태그, 즉 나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단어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뭐 제가 방금 생각한 건데요. 뭐 design thinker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디어가 뛰어나신 분들, 나는 생각 자체를 새롭게 디자인할 수 있는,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는, 그리고 이런 어떤 생각 자체를 보편적 생각이 아니라 다양한 각도에서 생각의 스펙트럼을 어, 그려서 이런 어떤 새로운 디자인을 할 수 있는 design thinker가 저를 표현할 수 있는 해시태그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보면은 mind mapper도 가능할 것 같아요. 아이디어가 뛰어나신 분들, 아이디어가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분산된 생각, 아이디어들의 어떤 파편들을 하나 모아서 하나의 예쁜 그림을, 거대한 그림을 만들 수 있는 mind mapper가 어떻게 보면 나의 가장 해시태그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Why Pay More 알죠? 예, 비행기 티켓을 한번 끊으려고 제가 한번 들어가봤는데요. 갑자기 생각난 게 어? Why Pay More를 조금 모티브 삼아서 해시태그로 만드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Why invest more, 왜 더 투자를 해야 되냐? 왜냐면은 우리는 항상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최적의 어떤 최대의 아웃풋을 내야 됩니다. 인풋 대비 아웃풋을 극대화시켜야 된다는 거죠. 난 항상 why invest more, 항상 왜 더 많은 돈을 투자해야 될까? 이 문제 해결하는 데 있어서 왜 나는 더 많은 시간과 자원을 투자를 해야 되는 걸까? 어떻게 하면 이 한정된 시간과 한정된 자원 내에서 최적의 결과물을 나타낼 수 있을까를 항상 고민하는 why invest more가 저를 표현할 수 있는 하나의 해시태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소개서 항목 네 가지를 보았는데요. 일단 일 번 문항은 역량 쪽이다. 두 번째 문항은 인성 문항이다. 세 번째는 역량 문항이다. 네 번째는 인성 문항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